안녕하세요. 다육이를 사랑하는 맘입니다. 오늘은 이걸로 되어 있는 아이들 보여드리려고요. 여기 주피터 사랑이 있고요. 여기는 핑크루비 이렇게 크고 있어요. 여기는 앙떼떼인데 심어주지는 않았거든요. 물 먹여놨더니 이렇게 있어요. 여기 있고, 여기는 에게리아. 여기는 주피터. 여기는 덴트라잼 두 개 주물분에다가 선물 받은 거에다 해놨어요. 이게 덴트라잼 선물 받은 건데 누군지 안 써놨네. 유희공방분인데 이렇게 해놨고요. 여긴 천태전서. 밑에 좌우도 바글바글 안 납니다. 여기는 물강마리하고 두견화 이렇게 있어요. 참 요래놓고, 여기는 오리온이랍니다. 여기도 사랑이래요. 사랑이 물 줘야 되는데 비오만 물 먹고 좀 크라고 일부러 밖에 내놨습니다. 요거는 너 이름이 뭐더라? 브레이브처럼. 아이씨, 갑자기 그 이름이 생각 안 나네. 야, 넘어가지마. 얘는 못 넣는데 지금 물 먹고 이렇게 빵 터졌어요. 여기서 달달 굳히면 돼. <clears throat> 햇볕에서 좀 자라보라고 지금 햇볕에서 일적으로 다 내놨어요. 뜨거워. 삼거리대 아이들. 이쪽에 이거는 홍매화차라. 홍매화차인데 요번에 비 올 때 비를 좀 맞아가지고 그래도 좀 낫네요. 저번에 물 줘야 돼갖고 저거 했었는데 한 비 두 번 맞았거든요. 괜찮더라고요. 요거는 샐러드볼. 샐러드볼도 비 맞고 좀 낫고, 하이브 내전 있고, 이건 로망이고요. 로망 요래 있고요. 이름표 어디 갔어? 아이고, 여기는 왜 또 망가졌지? 멀쩡하게 망가졌네. 브래들리.
브래들리를 작은 데다 꼽아놨더니만 이렇게 됐습니다. 둥근 비치로 내가 깍지가 껴갖고 깍지에서 벗어나라고 지금 여기다가 꽂아놨어요. 근데 이제 비 좀 두 번 맞았으니까 잘 자라겠죠? 이렇게 해갖고. 이게 주 저건데. 요거는 까멜리아. 카멜리아가 왜 이리 예뻐? 왜 이리 됐지? 요거는 해모루. 해모루. 요거는 다무. 여기는 불꽃 여왕이고요. 불꽃 여왕이고, 와, 또 이름표 없네. 아, 이름표 없는 게 왜 이리 많아? 이거는 모나리자 철화. 모나리자 철화고요. 너는 또 뭔데 이름표가 또 어디 갔니? 이거는 사포테 철화네요. 사포테 철화. 여기 지금 여기다 내놨더니 빨갛게 물 들어와요. 물 들어오면 심어줘야 돼요. 아주 짱짱해서 비 오기 전에 심어줘야 되는데. 여기다가. 야, 너 얘 얼굴 눌렸잖아. 얼굴 떨어질 뻔. 아우, 진짜. 여기는 알바니. 알바니가 이상하고. 이 아이는 누구냐? 너 이름 뭐야? 633번. 파이널 프리드스 더발. 프리스, 뭐야? 글씨가 잘 안 보여. 이렇게 됐는데, 파이널 페스티벌. 아, 진짜. 글씨도 못 읽어. 바보예요, 바보. 이렇게 있고요. 여기는 레몬로즈. 작은 거. 이거는 레드탑. 레드탑이고요. 여기는 창입니다. 거미금. 이쁘죠?
아, 여기 떨어졌네. 차밍 블루. 차밍 블루가 떨어졌어. 분명히 있었는데 이렇게 바람이 날리니까 바람 많이 불고 가네. 여기는 짱짱해졌네. 여기는 핑크 부아네요. 핑크 부아 있고, 여기는 몬로 군생이. 요거도 몬로 철화예요. 철화예요. 근데 비 맞고 짱짱해졌어요. 여기서 자리 잘 잡을 것 같아. 자리를 잘 잡아야지. 여기 심어줄 아이들. 그랑데. 그랑데인데 자구가 이렇게 나고 있어요. 자구가 여기서 이렇게 납니다. 이렇게 아이들을 한번 멀리서 한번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여기는 저 안에 있는 거는 자주 보여드린 거죠. 이렇게 지금 몰리브에 여기 동서양 햇빛 지고 햇빛 뜨는 거 보고 이렇게 자란답니다. 창 종류도 거의 갖고 놨어요. 이렇게 이 아이를 탐낸 사람이 있었는데 마리드 마리고, 이거는 이것도 마리드네. 아, 심지 않아서 못 줬네. 이거는 랩소디. 심어줘야 돼. 이제는 심는 일만 열심히 해야 돼. 애들 물 조명 간수하면서 이렇게 내려놓으니까 비 온다, 비 온다는 소리도 목요일쯤에 비 온다 그랬거든요. 여기 또 꽃도 올라오네. 아, 진짜. 꽃 때문에 미치겠어요. 여기는 송춘, 골든 라라? 골든 라라? 골든 라라. 이렇게.
아이들 요렇게 잘 크고 있습니다. 제가 좀 게을러 갖고 다니면서 그냥 안 다니면은 벌써 다 심어줬을 텐데. 근데 또 물이 많아서 심지 못하는 아이들도 있고 이러니까 내놓을 때도 비도 맞고 그렇습니다. 호박젤리도 2두짜리가 이렇게 쌍두로 그냥 이렇게 떼글떼글 오르고 있네요. 그래도 밖에 내놓으니까 좋아요. 걸이대로 내놓으니까 안에 있는 것보다는 이렇게 색깔도 잘 나고 그래서 좋답니다. 이렇게 마음 저거 할 때는 얘네들 쳐다보면서 있으면 이제 나중에 비 올 때 비를 다 맞아서 비닐을 사서 씌워야 돼요. 빨래 집게로 갖다 다 집어넣어요. 그런데 저기 덮개가 완전히 다 찢어졌어요. 바람이 너무 많이 불고 이래가지고 아이들을 케어를 못해서 그냥 다 벗겨냈답니다. 벗겨내갖고 저 햇빛 있는데 거기 있는 아이들을 햇빛 차단시키려고 저거 해서 해주고, 얘네들은 이쪽에 아이들은 나중에 비닐 사서 덮어주려고. 장마지면은 비 많이 맞으면 안 되니까 장마지기 전에 비닐 사서, 비닐 하우스만 좀 팔았으면 좋겠는데 하우스만 파는 게 없네요. 하우스만 파는 게 없어가지고 그게 나빠요. 레드타프 심어줘야 되는데 비를 맞았고 여기도 비 맞고. 이쪽에 아이들 더 내주고 싶은데. 이렇게 오늘은 걸이대 아이들을 보여드렸답니다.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안녕히 계세요.